안녕하세요. 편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십일월 이십일로 한국의 모든 아이폰 십이 시리즈가 정식 출시가 되었죠. 이제 빠르게 받아보신 분들은 어제부터 받아보셨을 텐데 아이폰 십이, 아이폰 십이 프로가 먼저 출시되고 아이폰 십이 미니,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가 나중에 출시가 되었죠. 이번에 네 종류나 출시가 되어서 고민이 많았는데 더 고민이 많아졌던 아이폰 십이 시리즈였습니다. 게다가 디자인도 잘 나와줘서 또 판매량도 역대급이고 사전 예약은 서버가 터지고 구하기도 힘들었죠. 저는 아이폰 십이 프로와 아이폰 십이 미니를 구매했는데 이 중에 이제 서브로 사용할 폰을 좀 정해보려 합니다. 사용하면서 느낀 두 기기의 차이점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디자인입니다. 이번 아이폰 십이 시리즈는 깻잎통 모양의 각진 형태로 출시가 되었는데 이게 많은 분들에게 큰 셀링 포인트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만큼 정말 예쁘게 잘 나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기기에서 가장 크게 눈에 띄는 거라면 바로 프레임이죠. 프로 라인은 스테인리스 스틸, 일반 라인은 알루미늄 소재인데 저는 솔직히 처음부터 미니파였지만 아이폰 십이 프로 골드 색상을 보고 아 역시 고급스러운 건 프로구나 싶었습니다. 다른 것들도 그러하듯이 스테인리스 스틸이 주는 고급스러움은 알루미늄이 따라오기가 힘들더라고요. 진짜 금괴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화려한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단점으로는 지문이 잘 묻는다는 점이 있겠죠. 아이폰 십이 미니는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깔끔합니다. 고급스럽다는 느낌은 들지 않지만 지문이 잘 묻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고 또 소재가 소재인 만큼 가볍다는 점도 있죠. 그리고 색상, 이번에 프로 라인 색상은 정말 잘 뽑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골드가 마음에 들었지만 실버, 그래파이트, 퍼시픽 블루 모두 색상을 잘 뽑았고 마감도 훌륭했습니다. 어두운 색상을 좋아하시는 분은 그래파이트, 퍼시픽 블루, 밝은 색상을 좋아하시는 분은 실버, 골드 이렇게 선택이 가능했기 때문에 만족스러운 선택지가 되지 않았나 싶고, 아이폰 십이 일반 라인은 보통 색상이 화려하잖아요. 이번에는 블랙, 화이트, 레드, 그린, 블루 이렇게 출시가 되었는데 이전 아이폰 십일에 비하면 솔직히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퍼플 색상도 없고 특히 블루는 좀 아쉽다는 이야기가 많았죠. 그래도 화이트는 완전한 화이트는 아니지만 아이보리가 살짝 섞인 느낌이 꽤나 잘 어울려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 이번 아이폰 십이 시리즈는 모두 올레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죠. 작거나 크거나 상관없이 모두 동일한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고 다만 다른 점이라면 일반적인 상황에서 최대 밝기 차이가 있습니다. 프로 라인은 팔백 니트, 일반 라인은 육백오십 니트가 최대 밝기입니다. 다만 아이폰 자체가 워낙 최대 밝기가 높기 때문에 사실 이건 일반적인 상황에서 차이를 느끼긴 어려우실 거예요. 게다가 에이치디알에서는 최대 천이백 니트로 동일하기 때문에 미니에서도 이제 해상도가 동일한 수준으로 올라왔고 오히려 피피아이는 더 높기 때문에 디스플레이는 차이가 없다고 봤습니다. 약간의 색감 차이는 있었습니다. 둘 다 좋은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죠. 다만 아이폰 십이 프로는 육 점 일 인치, 아이폰 십이 미니는 오 점 사 인치로 확실히 영상 시청이나 게임 등 몰입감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작은 화면으로 보는 재미도 있지만 영상은 또 큰 화면으로 봐줘야 하는 맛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선호도가 좀 많이 갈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무게입니다. 아이폰 십이 시리즈는 무게 차이가 꽤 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는 이백이십육 그램, 아이폰 십이 프로는 백팔십칠 그램, 아이폰 십이는 백육십이 그램, 아이폰 십이 미니는 백삼십삼 그램입니다. 차이가 나는 것은 소재의 차이도 있고 배터리의 차이도 있겠죠. 아이폰 십이 프로와 아이폰 십이 미니는 오십사 그램이나 차이가 납니다. 실제로 들고 있으면 아이폰 십이 미니는 너무나 가벼워요. 미니가 작아서 더 가벼운 것도 있지만 일반 아이폰 십이도 육 점 일 인치의 크기로 프로와 동일합니다. 그런데 무게의 차이는 이십오 그램이나 나죠. 아무래도 이번에 일반 라인은 크게 감량을 성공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휴대성의 차이가 조금이라도 생겼다고 봅니다. 특히 미니 같은 경우는 가지고 다니기 너무 편했어요. 주머니에 넣어도 쏙 들어가고 지갑과 같이 들고 있어도 크게 무겁지 않게 들고 다니기 좋았습니다. 무게 부분에서는 미니 쪽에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었어요. 네 번째는 배터리입니다. 아무래도 배터리는 물리적으로 크기가 작아질수록 작게 들어갈 수밖에 없고 실제로 아이폰 십이 프로는 이천팔백십오 밀리암페어, 아이폰 십이 미니는 이천이백이십칠 밀리암페어로 두 기기의 배터리 용량 차이가 꽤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렇기 때문에 실제 사용했을 때 차이가 나더라고요. 물론 그렇다고 미니가 배터리 광탈, 이거는 아니었습니다. 충분히 그 배터리 용량에 맞게 비례해서 사용이 가능했고 사실 이렇게 작은 배터리 용량으로 이런 효율을 내준다는 게 조금 놀라울 정도로 배터리가 잘 버텨주더라고요. 다만 배터리 사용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게임입니다. 사실 게임은 물리적인 배터리 용량이 작으면 어쩔 수가 없거든요. 아무리 최적화가 잘 되어 있고 효율이 좋다 하더라도 연속적인 게임 상황에서는 그런 게 크게 상관이 없거든요. 실제로 미니로 게임을 계속하다 보면 배터리 소모가 눈에 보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게임을 헤비하게 하는 유저가 아니어서 큰 상관이 없었지만 아이폰을 게임 머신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게임을 헤비하게 돌리실 분들에게는 미니가 좋은 선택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뭐 물론 이 정도로 헤비하게 하시는 분들은 다 보조 배터리를 들고 다니지만 그래도 플레이 시간이 짧은 건 짧은 거기 때문에. 다섯 번째는 램입니다. 이번 아이폰 십이 프로 라인에는 육 기가바이트 램이 탑재되었고 아이폰 십이 일반 라인에는 사 기가바이트 램이 탑재되었습니다. 이 기가 램의 차이가 있는데 이게 적어 보이지만 아이폰에서는 이 기가의 차이가 꽤 크게 다가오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아이폰 십이 프로 리프레시 테스트를 했을 때 전작에 비해서 상당한 수준으로 개선된 것을 확인했고 심지어 사진 촬영 이후에도 리프레시가 거의 없다는 것을 보여드렸죠. 효율이 말도 안 되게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이폰 십이 프로와 아이폰 십이 미니 두 기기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아이폰 십이 미니도 사 기가바이트 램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앱들을 실행시키고 다시 실행시켜도 리프레시가 일반적으로는 거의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전작과 같은 사 기가바이트 램이어도 확실히 다른 것을 보여주더라고요. 다만 이제 사진 촬영을 하고 다시 비교를 해봤는데 아이폰 십이 프로에는 리프레시가 역시나 없는 반면 아이폰 십이 미니는 높은 사양을 요구하는 게임에서는 리프레시가 발생했습니다. 일반적인 앱들은 리프레시가 없었지만 물론 아이폰 십이 시리즈 모두 프로세서는 동일하게 탑재되었는데 램 차이에서 발생하는 것은 어쩔 수가 없었다. 헤비하게 사용하는 유저라면 프로로 가야 한다, 이렇게 보여졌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카메라입니다. 카메라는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차이가 클 것 같은데 아이폰 십이 프로는 트리플 카메라에 라이다 스캐너가 탑재되어 있고 아이폰 십이 미니는 듀얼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광각과 초광각 외에 프로는 망원과 라이다가 더 들어간 거죠. 일반적인 사용에서는 두 기기 다 뛰어난 결과물을 보여줬습니다. 사진도 그렇고 특히 동영상 같은 경우는 더더욱.
다만 망원은 있고 없고의 차이가 당연히 날 수밖에 없었고, 이렇게 따스한 햇살에 졸고 있는 고양이를 선명하게 찍고 싶어도 망원 카메라가 없는 아이폰 십이 미니는 흐릿할 수밖에 없었죠. 선명한 고양이 나만 없어. 특히 애플은 라이다 스캐너를 통해 몇 가지 사용성을 제시해줬고, 아이패드와 아이폰 프로 라인에 탑재를 하면서 더 많은 사용성을 보여줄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카메라를 심도 있게 사용하는 분은 프로 라인으로 많이 선택을 할 거라 생각이 됩니다. 다만 일반적으로 사용할 때 아이폰 십이도 상당히 준수한 결과물을 보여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따라, 어떤 기기를 선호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저는 아이폰 십이 미니를 선택했습니다. 사실 처음부터 미니를 원했기도 했지만 제가 사용할 때는 미니를 선택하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 물론 아이폰 십이를 구매했다면 아이폰 십이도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무게도 가볍고 배터리도 오래가고 크기도 육 점 일 인치니까요. 게다가 가격도 프로에 비해서는 저렴한 것도 사실이고, 일반적으로 사용하실 분들에게 아이폰 십이가 가장 적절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저 같은 경우는 서브로 사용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이폰 십이 미니가 제 상황에서는 가장 좋은 선택지였습니다. 여러 개의 기기를 들고 다니기에 아이폰 십이 미니의 작은 크기 그리고 너무나 가벼운 무게가 매력적이게 다가올 수밖에 없었고, 게임을 헤비하게 하지 않고 가볍게 사용할 생각이기 때문에 배터리 타임에 대한 부담감도 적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게다가 이 작고 귀여운 매력, 이건 누구도 따라올 수가 없잖아요. 작은 폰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이것 말고 선택지가 없어요. 실제로 국내의 프로 맥스보다 미니가 약간이지만 더 잘 팔린다고 하죠. 미니에 대한 수요가 꽤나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오 점 사 인치의 작은 화면, 영상 볼 때 불편하지 않겠냐고요? 유튜브로 보지, 갤럭시 Z 폴드 투로 보지. 이번 아이폰 십이 시리즈는 각각 다른 매력이 있는 기기인 만큼 본인의 사용성에 맞게 잘 따져보고 구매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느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이 계속 업로드 예정이니까요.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